오늘은 아주 재미있게 코디할 수 있는 신규 무료 아이템들을 알려줄 건데 알아보러 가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안 하고 그냥 가면 오늘 밤 네 꿈에 찾아간다.
첫 번째로 알려줄 아이템은 바로 귀여운 냥이가 로봇을 조종하는 Cat Mech Destroyer 번들이야.
와, 완전 귀엽다.
실제 장착하면 냥이가 로봇을 조종하는 것처럼 움직이는 애니메이션이 있어서 더 귀여워. 몸 색깔에 따라 로봇 색도 바뀌기 때문에 좀 더 다양하게 꾸밀 수 있어. 같은 제작자가 이전에 이것과 비슷한 고양이 번들을 무료로 출시했었는데 현재는 99로벅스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이 아이템도 곧 로벅스템으로 바뀌겠지. 이 번들 하나로도 귀여운 코디가 가능하니까 꼭 얻는 것을 추천해. 다음은 무서운 할로윈 코디에 잘 어울리는 헤드와 헤드야.
이름이 왜 이래?
할로윈에 무섭게 꾸미기 딱이지? 다음 아이템은 Animated Pumpkin Head야.
최근에 나온 호박 헤드 중 표정이 가장 귀여워.
이 아이템도 몸 색깔에 따라 호박색이 바뀌기 때문에 코디에 맞춰 잘 어울리는 색으로 꾸미면 돼. 마지막으로 알려줄 아이템은 귀여운 유령 Ghost with Red Eyes 헤드야. 이 아이템은 이렇게 유령 몸과 함께 코디하면 진짜 귀엽게 잘 어울려. 유령 시리즈는 레드, 골드, 핑크 등 총 10개 색깔로 다양하게 나왔으니까 취향에 맞춰 코디하면 좋겠지? 이런 무료 아이템들은 로벅스템으로 바뀌기 전에 빨리 얻어야 하니까 영상 보자마자 바로 얻으러 go go! 로블록스의 다양한 정보를 빠르게 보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 안녕!